이십오 년 개편되는 육아지원제도 챕터별 큐 앤 에이를 통해 여러분이 묻고 싶었던 질문을 모아 답변해 드릴게요. 먼저 챕터 일, 이십오 년도 육아지원제도의 시행 시기에 대해 알아볼게요. 개편되는 육아지원제도는 언제부터 시행하나요? 이천이십사 년에 예고되었던 육아지원제도 개편. 한눈에 들어오는 표로 바뀐 제도를 보여드릴게요. 육아기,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으로 단축된 근로시간도 포함해서 연차를 계산하도록 바뀐 제도는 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부터 시행되고요. 근로자의 육아휴직급여 인상 및 사후지급금 폐지, 출산휴가 신청 시 육아휴직을 통합해서 신청하는 제도, 기업의 육아휴직 대체인력지원금 신설 및 대체인력지원금 지원액을 인상하는 것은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됩니다. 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부터는 육아휴직 기간이 연장되고요. 난임치료휴가 기간 확대 및 급여 지원, 배우자 출산휴가 기간 연장 및 급여 지원 기간 확대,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 기간 확대 등 여러 제도가 시행됩니다. 문의사항은 일삼오공으로, 제도 설명은 유튜브 영상으로 확인하세요.